서준이 살고 있는 청림 아파트 칠 동은 도심의 화려한 네온사인과는 동떨어진 마치 시간이 멈춘 듯한 섬이었다. 지어진 지 삼십 년이 넘은 콘크리트 외벽은 군데군데 페인트가 벗겨져 흡사 거대한 허물을 벗는 괴물의 피부 같았다. 밤 열두 시 사십칠 분. 야근을 마치고 돌아오는 서준의 구두 소리가 텅 빈 단지 내에 기분 나쁘게 울려 퍼졌다. 하. 입술 사이로 새어나온 한숨이 차가운 밤 공기에 흩어졌다. 최근 일주일 동안 서준은 알 수 없는 피로감에 시달리고 있었다. 단순히 업무가 많아서라고 하기엔 등 뒤를 따라다니는 시선이 너무나 노골적이었다. 가로등 아래를 지날 때마다 자신의 그림자가 평소보다 조금 더 길거나 혹은 조금 더 짙다는 착각이 들었다. 칠 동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코끝을 찌르는 것은 낡은 건물 특유의 퀴퀴한 냄새였다. 지하에서부터 올라오는 하수구 냄새와 누군가 복도에 내놓은 음식물 쓰레기에 부패한 악취가 섞여 있었다. 서준은 코를 찡긋거리며 엘리베이터 버튼을 눌렀다. 텅, 텅. 깊은 우물 안에서 무거운 추가 내려오듯 엘리베이터가 요란한 소리를 내며 하강했다. 일 층에 도착해 문이 열리는 순간 서준은 잠시 멈칫했다. 내부의 조명이 평소보다 지나치게 밝았다. 마치 취조실의 조명처럼 스테인리스 벽면에 반사된 빛이 서준의 눈을 찔렀다. 엘리베이터 안으로 발을 들여놓자 바닥이 미세하게 출렁거렸다. 기분 탓일까? 서준은 십사 층 버튼을 눌렀다. 손가락 끝에 닿는 버튼의 촉감이 평소보다 끈적거렸다. 누군가 사탕이라도 묻혀놓은 것 같았지만 육안으로는 투명하고 깨끗했다. 위잉 마이너스. 엘리베이터가 올라가기 시작했다. 이 층, 십 층. 숫자가 바뀔 때마다 낡은 기계음이 고막을 긁었다. 그런데 사 층을 지날 무렵 서준은 정면 거울 모서리에 비친 무언가를 발견했다. 자신의 어깨 뒤편 거울의 사각지대에서 누군가의 손가락 한마디가 살짝 보였다가 사라졌다. 서준은 전신에 소름이 돋아 급히 뒤를 돌아보았다. 하지만 좁은 엘리베이터 안에는 아무도 없었다. 다시 거울을 보았다. 거울 속의 자신은 겁에 질린 표정으로 뒤를 돌아보고 있었다. 그런데 이상했다. 거울 속의 서준이 뒤를 돌아본 채 눈동자만 굴려 현실의 서준을 쳐다보고 있었다. 현실의 서준은 정면을 보고 있었지만 거울 속의 서준은 여전히 뒤를 돌아본 채였다. 찰나의 순간이었지만 명백한 시차였다. 서준은 눈을 비비고 다시 거울을 보았다. 이제 거울 속의 자신은 다시 정상적으로 행동하고 있었다. 미쳤군. 잠이 부족해서 그래. 서준은 떨리는 손으로 벽면 손잡이를 잡았다. 그때였다. 칠 층에서 엘리베이터가 덜컥거리며 멈춰섰다. 버튼을 누른 사람이 없는데도 문이 스르륵 열렸다.
복도는 칠흑 같은 어둠이었다. 센서 등은 응답하지 않았고 오직 엘리베이터 안의 창백한 빛만이 복도 바닥을 한 뼘 정도 비추고 있었다. 그 어둠의 경계선에 한 여자가 서 있었다. 그녀는 검은색 원피스를 입고 있었는데 옷감이 너무 낡아 마치 타버린 종이처럼 너덜거렸다. 그녀의 머리카락은 길게 늘어져 얼굴을 완전히 덮고 있었다. 서준은 숨을 죽였다. 여자는 움직이지 않았다. 아니, 숨조차 쉬지 않는 것 같았다. 안 타세요? 서준의 목소리가 떨려 나왔다. 대답은 없었다. 대신 여자가 천천히 한 발자국을 내디뎠다. 신발을 신지 않은 맨발이었다. 발바닥이 엘리베이터 바닥에 닿는 순간 쩍 하는 기분 나쁜 점착음이 들렸다. 그녀가 안으로 들어오자 엘리베이터 안은 순식간에 장례식장의 향 냄새와 썩은 고기 냄새로 가득 찼다. 여자는 서준의 바로 옆이 아닌 서준의 등 뒤 구석으로 기어들어갔다. 그리고는 벽을 마주보고 섰다. 서준은 차마 뒤를 돌아볼 엄두가 나지 않았다. 팔 층, 구 층, 십 층. 엘리베이터 내부의 공기는 이제 숨을 쉬기 힘들 정도로 무거워졌다. 서준은 정면 스테인리스 벽에 비친 여자의 실루엣을 보지 않으려 필사적으로 천장만 바라보았다. 그때 등 뒤에서 여자의 낮은 속삭임이 들렸다. 숫자가 틀렸어. 서준은 심장이 내려앉는 것 같았다. 무슨 말씀이세요? 여자는 대답하지 않고 대신 손을 뻗어 층수 표시판을 가리켰다. 십일 층이어야 할 표시판에는 십삼이라는 숫자가 붉게 깜빡이고 있었다. 그리고 그 숫자는 십이로 내려가는 것이 아니라 십삼 다시 일, 십삼 다시 이, 십삼 다시 삼 같은 기괴한 조합으로 바뀌기 시작했다. 엘리베이터의 층수 표시판이 붉게 점멸하며 숫자를 토해냈다. 십삼 다시 일, 십삼 다시 삼, 십삼 다시 구. 현대식 아파트에서 금기시되어 아예 존재하지도 않는 십삼이라는 숫자가 기괴한 보조 숫자를 달고 증식하고 있었다. 서준은 뒷걸음질을 치려 했으나 등 뒤에 선 여자의 차가운 기운이 벽처럼 그를 가로막았다. 숫자가 틀렸어. 여긴 올라가는 곳이 아니야. 여자의 목소리는 이제 서준의 귓등을 타고 흐르는 벌레의 움직임처럼 생생했다. 서준은 공포에 질려 닫힌 버튼과 열린 버튼을 마구잡이로 눌렀다. 하지만 버튼들은 아무런 반응이 없었다. 마치 기계 자체가 생명을 잃었거나 혹은 완전히 다른 의지를 가진 생명체로 변한 것 같았다. 덜커덩. 엘리베이터가 갑작스럽게 요동치며 멈춰섰다. 층수 표시판에는 숫자가 사라지고 검은 줄만 그어져 있었다. 치잉 마이너스 스르륵. 문이 열렸다. 하지만 그곳은 서준이 매일 보던 십삼 층 복도가 아니었다.
복도는 좌우로 끝없이 펼쳐져 있었고 벽면은 마치 사람의 피부처럼 눅눅하고 분홍빛을 띠고 있었다. 천장에서는 형광등 대신 희미한 인광을 내뿜는 이끼 같은 것들이 매달려 있었다. 여자가 움직였다. 그녀는 서준의 옆을 지나쳐 복도로 나갔다. 그녀의 맨발이 바닥에 닿을 때마다 쩍쩍 하는 소리와 함께 바닥에서 검은 액체가 배어나왔다. 여자는 복도 한가운데 멈춰서서 천천히 고개를 돌렸다. 그녀의 얼굴이 처음으로 제대로 보였다. 눈이 있어야 할 자리에는 깊은 구덩이만 파여 있었고 그 안에서 수천 마리의 작은 구더기들이 꿈틀거리며 밖으로 쏟아지고 있었다. 그녀는 입을 벌렸다. 치아가 하나도 없는 잇몸 사이로 검은 혀가 뱀처럼 비집고 나왔다. 십사 층에 갈 거지? 그녀의 말에 서준은 아무런 대답도 할 수 없었다. 턱이 덜덜 떨리며 이빨끼리 부딪히는 소리만 복도에 울려 퍼졌다. 가봐. 거기. 내가 아는 내가. 기다리고 있어. 여자는 기괴하게 웃음을 터뜨리며 복도 저편으로 달려가기 시작했다. 그녀의 몸은 달릴수록 관절이 마구 뒤틀리더니 이내 짐승처럼 네 발로 벽을 타고 천장으로 기어 올라갔다. 어둠 속으로 사라지는 그녀의 뒷모습은 마치 거대한 거미 같았다. 서준은 미친 듯이 엘리베이터의 십사 버튼을 눌렀다. 손가락 끝이 뭉개질 정도로 강하게. 다행히 문이 닫히기 시작했다. 틈이 좁아지는 순간 복도 끝 어둠 속에서 무수히 많은 눈동자들이 일제히 번뜩이며 서준을 향해 덮쳐오는 환각이 보였다. 쾅! 문이 완전히 닫혔다. 엘리베이터는 다시 상승하기 시작했다. 이번에는 기분 나쁠 정도로 조용했다. 진동도 소음도 없었다. 오직 서준의 거친 숨소리만이 좁은 공간을 가득 채웠다. 딩마이너스. 정상적인 소리가 들렸다. 표시판에는 선명하게 십사라는 숫자가 떠 있었다. 문이 열리자 서준은 평소와 다름없는 자신의 아파트 복도를 보았다. 익숙한 센서 등이 켜지고 이웃집 문 앞에 놓인 택배 상자도 그대로였다. 살았다. 살았어. 서준은 다리가 풀려 복도 바닥을 기어가듯 천사백이 호 현관문 앞으로 갔다. 번호키를 누르는 손이 심하게 떨려 자꾸 오타가 났다. 세 번의 실패 끝에 겨우 문이 열렸다. 띠리링 마이너스. 서준은 안으로 들어가자마자 문을 걸어 잠그고 빗장까지 질렀다. 차가운 현관 바닥에 주저앉아 안도의 눈물을 흘렸다.
거실에는 티비가 켜져 있었고 평소 자신이 즐겨보던 심야 예능 프로그램의 웃음소리가 들려왔다. 모든 것이 평화로웠다. 하지만 서준은 곧 이상한 점을 발견했다. 티비 소리는 들리는데 거실 불은 꺼져 있었다. 자신은 혼자 사는 자취생이다. 출근할 때 티비를 켜놓고 나간 적은 단 한 번도 없었다. 서준은 침을 삼키며 조심스럽게 거실 쪽을 살폈다. 소파 뒷부분만 살짝 보였다. 누군가 소파에 앉아 티비를 시청하고 있는 듯 머리카락 윗부분이 살짝 보였다. 누구? 누구세요? 목소리가 나오지 않아 쇳소리가 섞여 나왔다. 소파에 앉아있던 존재가 천천히 고개를 돌렸다. 그것은 서준 자신이었다. 하지만 현실의 서준과는 달랐다. 소파에 앉아있는 서준은 얼굴 전체가 피로 범벅이 되어 있었고 눈은 흰자위밖에 보이지 않았다. 소파 위에 서준이 입을 열었다. 목소리는 들리지 않았지만 입모양은 분명했다. 일찍 왔네. 거울 밖은 처음이지. 그 순간 서준은 깨달았다. 자신이 지금 들어온 곳은 자신의 집이 아니었다. 엘리베이터 거울 속 혹은 십삼 층의 연장선상에 있는 뒤집힌 세계였다. 현관 밖에서 다시 소리가 들렸다. 똑, 똑, 똑. 서준아, 문 열어. 번호키가 안 먹히네. 너 안에 있는 거 다 알아. 현관 밖에서 들려오는 목소리는 서준 자신의 목소리였다. 진짜 서준이 퇴근해서 문을 열려고 시도하고 있는 것이었다. 서준은 이제 결정해야 했다. 눈앞의 괴물과 싸울 것인지 아니면 밖에서 문을 두드리는 자신을 이 지옥으로 끌어들일 것인지. 현관문 너머에서 들려오는 자신의 목소리는 서준의 뇌를 칼로 도려내는 듯한 공포를 선사했다. 서준아, 문 열어. 밖에서 문을 두드리는 자의 어조는 시간이 갈수록 다급함을 넘어 기괴한 분노로 바뀌고 있었다. 반면 거실 소파에 앉아 피칠갑을 한 채 자신을 응시하는 또 다른 서준은 기묘할 정도로 정적이었다. 너, 넌 대체 뭐야? 서준은 주방 식탁 위에 놓인 과도를 움켜쥐었다. 손바닥에 배어나온 식은땀 때문에 칼자루가 자꾸만 미끄러졌다. 소파 위의 괴물은 대답 대신 리모컨을 들어 티비 볼륨을 높였다. 예능 프로그램의 방청객들이 내지르는 웃음소리가 거실을 광기 어린 소음으로 가득 채웠다. 하하하하. 까르르. 시끄러워. 꺼. 당장 끄라고. 서준이 비명을 질렀지만 소파 위의 존재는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났다. 그의 움직임은 프레임이 끊긴 필름처럼 뚝뚝 끊기며 기괴한 잔상을 남겼다. 그는 서준에게 다가오며 입을 벙긋거렸다. 소리는 들리지 않았지만 서준의 머릿속으로 직접적인 파동이 전달되었다.
우리가 나뉜 게 아니야. 내가 두고 온 거야. 십삼 층에. 내 영혼의 절반을. 그 순간 거실 벽면에 걸린 커다란 벽시계의 시계추가 멈췄다. 동시에 현관 밖의 두드림도 멈췄다. 적막. 고막을 찢을 듯한 정적이 찾아왔다. 서준은 숨을 멈추고 현관 외시경으로 다가갔다. 구멍을 통해 본 복도는 아까와 달랐다. 센서 등은 여전히 꺼져 있었지만 복도 바닥에 수천 개의 눈알들이 박혀서 일제히 서준의 현관문을 올려다보고 있었다. 그리고 그 눈알들 사이로 아까 엘리베이터에서 내렸던 검은 원피스의 여자가 복도 천장에 거꾸로 매달린 채 다가오고 있었다. 그녀는 현관문 앞에 서 있는 또 다른 서준의 목을 뒤에서 안고 있었다. 열어줘. 서준아. 얘도 들어가고 싶대. 여자의 목소리가 문틈 사이로 스며들어왔다. 밖에 서준은 저항하지 않았다. 아니, 그는 이미 인형처럼 축 늘어진 채 여자의 품에 안겨 있었다. 서준은 뒤를 돌아보았다. 집안의 괴물은 어느새 서준의 코앞까지 다가와 있었다. 그와 눈이 마주친 순간 서준은 자신의 기억이 조각나는 것을 느꼈다. 십삼 층. 그래, 십삼 층이었다. 사실 그는 오늘 처음 그 엘리베이터를 탄 게 아니었다. 십 년 전 이 아파트로 처음 이사 오던 날 그는 십삼 층에서 멈춘 엘리베이터에서 내렸던 적이 있었다. 그때 그는 무언가를 그곳에 버려두고 왔다. 어린 시절의 공포 혹은 현실에서 도망치고 싶었던 나약한 자아. 그 모든 것이 십삼 층이라는 거대한 배양액 속에서 괴물로 자라난 것이다. 아! 서준은 과도를 휘둘렀다. 하지만 칼날은 허공을 갈랐다. 소파 위의 괴물은 연기처럼 흩어지더니 거실 전신 거울 속으로 스며들었다. 거울 속의 방은 이제 완전히 일그러져 있었다. 천장에서는 피가 역류하고 있었고 가구들은 거꾸로 매달려 있었다. 거울 속의 괴물은 서준의 얼굴을 한 채 거울면을 손바닥으로 두드렸다. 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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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리에 금이 가기 시작했다. 거울 밖으로 뻗어나온 것은 서준의 손이 아니었다. 그것은 아까 여자의 손에서 보았던 비정상적으로 길고 창백하며 손톱이 빠진 괴물의 손이었다. 그 손이 서준의 발목을 낚아챘다. 이거 놓으라고. 이 괴물아. 서준은 발버둥 쳤지만 힘의 차이는 압도적이었다. 몸이 바닥을 쓸며 거울 쪽으로 끌려갔다. 그때 현관문이 콰광 소리를 내며 박살났다. 밖에서 기다리던 여자와 그녀가 안고 있던 또 다른 서준이 방 안으로 쏟아져 들어왔다. 여자는 네 발로 기어 서준의 가슴 위에 올라탔다. 그녀의 입에서 흘러나온 검은 타르가 서준의 얼굴을 덮었다. 이제 다 모였네. 하나가 될 시간이야. 서준의 의식은 멀어져 갔다.
거울 속으로 상반신이 빨려 들어가는 순간 그는 보았다. 자신의 집 베란다 유리창 너머로 수천 명의 사람들이 자신과 똑같은 표정으로 거꾸로 매달려 자신을 구경하고 있는 것을. 그들은 모두 십삼 층의 주민들이었다. 거울의 차가운 표면이 피부에 닿는 순간 서준은 비명을 질렀으나 소리는 밖으로 나가지 못했다. 폐부로 밀려드는 것은 산소가 아니라 진득한 수은 같은 액체였다. 거울 너머로 빨려 들어가는 찰나의 순간 서준은 자신의 방을 마지막으로 보았다. 아까 현관문을 부수고 들어왔던 가짜 서준이 바닥에 떨어진 자신의 안경을 주웠으며 거울 속에 자신을 향해 아주 정중하게 손을 흔들고 있었다. 쓱! 완전히 거울 속으로 함몰된 서준은 바닥도 천장도 없는 무중력의 공간에 던져졌다. 정신을 차렸을 때 그는 자신의 집이 아닌 청림 아파트의 골조만 남은 기괴한 공간에 서 있었다. 사방의 벽은 시멘트가 아니라 살아있는 고기처럼 꿈틀거렸고 배관에서는 붉은 진액이 박동에 맞춰 뿜어져 나오고 있었다. 여기가 어디야? 그의 목소리는 수만 겹으로 메아리치며 돌아왔다. 발밑을 내려다보자 투명한 바닥 아래로 아파트의 전층이 훤히 들여다보였다. 그런데 이상했다. 일 층부터 십이 층까지는 평범한 사람들이 잠을 자거나 티비를 보는 일상이 보였지만 십삼 층과 십사 층 사이에는 끝을 알 수 없는 거대한 구멍이 뚫려 있었다. 그것은 아파트의 자궁이었다. 입주민들이 수십 년간 뱉어낸 고독, 증오, 자살 충동과 같은 부정적인 감정들이 배수구를 타고 내려오지 못하고 십삼 층이라는 보이지 않는 틈새에 고여 만들어진 괴물들의 배양소였다. 서준은 그 구멍 안에서 무수한 서준들을 보았다. 어떤 서준은 울고 있었고 어떤 서준은 미친 듯이 벽을 긁고 있었으며 어떤 서준은 이미 형체를 잃고 벽면의 시멘트와 섞여 들어가고 있었다. 안 돼. 이렇게 끝날 순 없어. 서준은 필사적으로 위층을 향해 기어올랐다. 손톱이 부러지고 손가락 끝에서 피가 터져나왔지만 멈추지 않았다. 그때 아까의 그 검은 원피스를 입은 여자가 다시 나타났다. 그녀는 이제 하나가 아니었다. 수십 명의 여자가 서로의 몸을 꼬아 만든 거대한 살덩어리 괴물이 되어 서준의 앞을 가로막았다. 너도 봤잖아. 저 아래에 있는 내 조각들을. 넌 한 번도 온전한 적이 없었어. 괴물의 중심부에서 여자의 목소리가 울려 퍼졌다. 우리는 버려진 것들의 집합체야. 내가 야근을 하며 삭혔던 분노, 거울을 보며 혐오했던 내 얼굴, 죽고 싶다고 중얼거렸던 그 새벽의 한숨들. 그게 바로 나야. 괴물이 서준을 덮쳤다. 수십 개의 창백한 손들이 서준의 사지를 붙잡고 비틀었다. 서준은 고통 속에서 깨달았다.
이 지옥에서 나가는 방법은 단 하나뿐이라는 것을. 그것은 자신의 어둠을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저 가짜가 차지한 나의 자리를 물리적으로 탈취하는 것이었다. 그는 괴물의 소나귀를 깨물어 뜯으며 소리쳤다. 내 자리를 돌려줘. 내가 진짜야. 그 순간 거울 속의 세계가 요동치며 뒤집히기 시작했다. 서준의 시야가 급격히 회전하더니 그는 다시 엘리베이터 안에 서 있었다. 층수 표시판은 십삼 다시 구에서 멈춰 있었고 문은 반쯤 열린 채 고장나 있었다. 복도 밖은 여전히 어둠이었지만 서준은 망설임 없이 비상구 계단을 향해 달렸다. 이번엔 도망치는 것이 아니었다. 사냥하기 위함이었다. 십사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은 마치 살아있는 뱀처럼 몸을 뒤틀며 서준을 방해했지만 그는 난간을 붙잡고 피를 흘리며 기어 올라갔다. 드디어 십사 층 현관문 앞. 안쪽에서는 평화로운 음악 소리가 들려왔다. 서준은 주머니를 뒤져 열쇠를 찾았다. 하지만 손에 잡힌 것은 열쇠가 아니라 거울 속에서 가지고 온 유리 파편이었다. 서준은 도어락 번호를 누르는 대신 깨진 유리로 현관문의 틈을 쑤셨다. 그리고는 문 너머의 나를 향해 소리쳤다. 문 열어. 내가 돌아왔어. 문 안쪽의 소리가 뚝 끊겼다. 잠시 후 도어락의 잠금이 해제되는 소리가 들렸다. 띠리릭. 천천히 열리는 문틈 사이로 안경을 쓰고 말끔한 표정을 한 서준이 얼굴을 내밀었다. 그는 서준을 보며 자애로운 미소를 지었다. 아직도 내가 진짜라고 생각해? 가짜 서준의 손이 서준의 멱살을 잡고 집 안으로 끌어당겼다. 집 안은 이제 거실이 아니라 거대한 거울의 방이었다. 사방이 거울로 둘러싸인 그곳에서 서준은 수만 명의 자신과 마주했다. 현관문이 닫히는 소리는 마치 단두대의 칼날이 떨어지는 소리처럼 명확했다. 집 안으로 끌려 들어온 서준은 경악했다. 벽지, 천장, 바닥까지 온통 거울로 도배된 거실은 빛을 무한히 반사하며 시각을 마비시키고 있었다. 수만 명의 서준이 수만 개의 거울 속에서 동시에 숨을 쉬고 동시에 눈을 깜빡였다. 찾아봐. 이 수만 명의 너 중에서 진짜 너를. 내 안경을 쓰고 내 옷을 입은 가짜 서준이 여유롭게 거실 소파에 앉았다. 아니, 그가 앉아있는 소파조차 거울로 만들어져 있었다. 그는 손가락을 튕겼고 그 신호에 맞춰 거울 속의 모든 서준이 각기 다른 행동을 하기 시작했다. 어떤 서준은 미친 듯이 웃고 어떤 서준은 목을 메고 어떤 서준은 울면서 문을 두드렸다. 진짜 나는 바로 나야. 내가 느끼는 이 고통이 증거라고. 서준은 절규하며 손에 든 유리 파편을 가짜의 목에 겨눴다. 하지만 가짜는 비웃듯 자신의 목을 손가락으로 가리켰다.
고통? 그건 거울 속 잔상들도 느껴. 내가 아까 십삼 층에서 본 그 버려진 파편들도 전부 내가 느꼈던 고통의 조각들이지. 너는 단 한 번도 온전했던 적이 없어, 서준아. 너는 매 순간 싫어하는 자신의 모습을 떼어내 거울 속에 버려왔지. 십삼 층은 내가 버린 쓰레기장이고 나는 그 쓰레기들이 모여 만들어진 내가 가장 원하던 모습이야. 가짜 서준의 말이 비수처럼 가슴에 박혔다. 생각해보면 그랬다. 야근에 지쳐 거울을 보며 이런 내 모습은 내가 아니야 라고 부정했던 순간들, 분노를 참으며 속으로 삭였던 증오들. 그 모든 진짜 감정들을 서준은 스스로 거울 속으로 밀어넣었었다. 그때 거울 벽면들이 서서히 좁혀져 오기 시작했다. 거울 속의 존재들이 유리창을 두드리며 밖으로 나오려 발버둥 쳤다. 그들의 손가락이 거울면을 뚫고 나와 서준의 몸을 긁었다. 아! 서준은 머리를 감싸쥐고 주저앉았다. 시야가 흐릿해지며 정신이 붕괴되려는 찰나 그는 거실 구석에 놓인 작고 낡은 거울 하나를 발견했다. 그것은 그가 자취를 시작할 때 어머니가 챙겨주셨던 테두리가 낡은 손거울이었다. 그 거울 속에는 화려한 괴물도 피 흘리는 서준도 없었다. 그저 겁에 질려 떨고 있는 아주 평범하고 초라한 청년 하나가 있을 뿐이었다. 그래. 저게 나야. 멋진 나도 괴물 같은 나도 아닌 그냥 겁쟁이인 나. 서준은 깨달음을 얻은 듯 유리 파편을 내려놓았다. 그리고는 가짜 서준이 아닌 수만 개의 거울 벽면을 향해 달려갔다. 그는 가짜를 죽이려 하지 않았다. 대신 자신을 비추고 있는 모든 거울을 깨부수기 시작했다. 쨍그랑, 쨍쟁. 유리 조각들이 폭우처럼 쏟아졌고 서준의 온몸은 피투성이가 되었다. 하지만 거울이 깨질 때마다 가짜 서준의 몸도 비명을 지르며 조각났다. 멈춰. 이 미친놈아. 거울을 다 깨면 너도 돌아갈 곳이 없어져. 가짜의 외침을 무시한 채 서준은 마지막 남은 전신 거울을 향해 주먹을 날렸다. 쾅! 세상이 산산조각 났다. 며칠 뒤 청림 아파트 칠 동의 경비원은 천사백이 호 앞에서 멈춰섰다. 며칠째 문이 열려있다는 민원이 들어온 상태였다. 경찰과 함께 들어간 집안은 이상할 정도로 깨끗했다. 가구도 가전제품도 하나 없었다. 오직 거실 한복판에 깨진 거울 조각들이 산더미처럼 쌓여있을 뿐이었다. 그리고 그 거울 조각더미 위에 서준이 앉아 있었다. 그는 초점 없는 눈으로 허공을 응시하며 중얼거리고 있었다. 이제 하나도 안 보여. 내가 누군지 아무도 안 보여. 경찰이 그를 부축해 일으키려 했을 때 경비원은 비명을 지르며 뒤로 넘어졌다. 서준의 얼굴에는 이목구비가 없었다.
마치 거울이 깨진 것처럼 그의 얼굴은 수천 개의 파편으로 나뉘어 기괴하게 일그러져 있었다. 경찰이 서준을 데리고 엘리베이터에 탔다. 일 층을 눌렀지만 엘리베이터는 어김없이 십삼 층에서 멈췄다. 문이 열리자 그곳에는 수많은 서준들이 복도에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었다. 그들은 새로운 서준을 보며 환하게 웃으며 길을 터주었다. 어서 와. 진짜가 된 걸 축하해. 엘리베이터 문이 닫히고 표시판의 숫자는 영원히 십삼과 십사 사이에서 깜빡이며 멈춰섰다. 청림 아파트 칠 동의 주민들은 그날 이후 밤마다 엘리베이터를 타면 거울 속에서 수만 개의 눈동자가 자신을 향해 속삭이는 소리를 듣는다고 한다. 너는 내가 진짜라고 믿어?